이름, 본인의 외모 십 점 만점에 몇 점?
손빈아. 삼 점.
본인의 노래 실력.
십 점 만점. 네, 무조건.
음, 본인의 매력 포인트.
너무 많은데. <laughs> 착하게 생기고 사위 삼고 싶다 이런 얘기만 약간 빈구미?
음. 음.
네, 좀 모질이 같은 게 있습니다.
어.
하나, 둘, 셋.
본인의 얼굴로 살기 대 십억 받고 얼굴 랜덤으로 돌리기.
네. 십억 받고 랜덤 돌리기. 십억 받고 랜덤 돌렸는데 재명이 같은 얼굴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본인의 노래 실력 그대로 유지 대 십억 받고 노래 실력 하락.
네. 노래는 포기 못합니다. 얼굴은 포기해도.
엠비티아이 뭐 어떻게 되세요?
아이엔에프피, 일할 때는 이엔에프피.
음, 우리 핸드폰 배경화면 공개할 수 있나요?
네. 홀드 전, 홀드 후. <laughs>
인스타그램 공개 가능하실까요?
인스타그램이요? 가수 손빈아입니다. <laughs>
네.
일, 이, 삼.